활동이 있는 신나는 음악감상 비발디 사계 중 봄 제일 악장.
어, 이 곡이 초연됐을 때 봄이 다른 세 곡, 즉 뭐가 있죠? 여름, 가을, 겨울보다 압도적인 호평을 받았다고 그랬는데 에, 좀 일 악장서부터 잠깐만 살펴보고 싶습니다. 일 악장은 여섯 번의 오케스트라 합주와 다섯 번의 솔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합주에 봄이 즐겁게 왔다라는 어, 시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나오는 바이올린 솔로는 일명 우리가 새 노래라고 알고 있는데요. 어, 이 독주 바이올린뿐만이 아니라 오케스트라 제일 바이올린, 또 제이 바이올린의 에, 오케 그 바이올린도 독주가 돼갖고 어, 세 사람이 솔로로서 어, 새의 소리를 표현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새 같지 않으십니까? 무슨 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두 명의 남자 새와 한 명의 여자 새인 것만은 확실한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으로는 이제 두 번째 합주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 두 번째 합주에 있는 시는 시냇물은 산들바람 천사의 숨결을 타고 달콤함 속삭임처럼 흐르기 시작하는구나를 묘사합니다. 그 다음으로 나오는 세 번째 솔로는 천둥과 번개는 봄을 선포하듯 검은 외투로 하늘을 덮으면서 다가선다를 묘사하는 부분인데요. 천둥을 나타내는 것은 저음의 음형이고 어, 번개를 나타내는 것은 고음의 솔로 바이올린인데 이 두 가지가 아주 격렬하게 교차하게 됩니다.
사계 중 봄 제일 악장 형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B, A, C, A, D, A, B, A, B, A. A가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어요. 자, 반복되는 합주 부분, A는 합주고요. 그 사이사이에 독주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합주 부분과 독주 부분이 번갈아 가면서 연주되는 악곡의 형식을 리토르넬로 형식이라고 합니다. 자, 반복되는 합, 합주 부분 그리고 변화 있는 독주 부분이 번갈아서 연주가 되고 있는 곡입니다. 활동이 있는 신나는 음악 감상, 신체 움직임. A 음악을 들으며 반복되는 가락이 나올 때 손을 들어서 가볍게 흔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봄봄봄보로봄 보로봄봄봄보로봄. 자, 이 음악이 나올 때마다 손을 흔들어 보도록 합니다. A 파트 음악이 들릴 때 우리가 손을 흔들면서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비발디 사계 중 봄 제일 악장. 음악을 들으며 떠오르는 장면을 단어로 쓰기. A는 봄, B는 새소리, C는 시냇물소리, D는 번개. 자, 음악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까요? 처음에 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새소리, 그 다음 다시 봄이 나옵니다. 그 다음은 시냇물소리. 봄, 번개, 봄, 새소리, 봄, 새소리, 봄. 이렇게 봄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삽입되는 B와 C와 D는 다른 주제로 연주가 되겠죠? 우리가 한번 음악을 들어보도록 할까요?
봄. 자, 새 B입니다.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 다시 봄. 자, 시냇물소리. 시냇물소리. 빰빠라밤. 다시 봄. 빰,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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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번개. 다시 봄.
자, 이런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 빵빵 다시 봄. 딴딴딴 따라다 따라딴딴딴 딴딴 딴딴 자, B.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예요. 다시 봄. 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빰 활동이 있는 신나는 음악감상. 선생님과 함께 음악을 들으면서 스카프를 흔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스카프 대신에 손을 흔들거나 타올로 흔들어도 되겠는데요. 네, 색종이도 좋겠습니다. 다양한 색깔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손을 흔들거나 타올을 흔들 때는 A 파트만 해도 되겠습니다. 또는 한 네 가지 정도의 색깔이 있다. 그러면 A하고 B, C, D 이 네 가지 색깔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정한 다음에 그 파트가 나올 때 여러분이 흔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선생님과 같이 함께 음악을 들으면서 스카프를 흔들어 보도록 할게요.
신단에